이 욥에게 집중되어 있습니다. 의도적으로 이 역사적인 배경 속에서 이 하나님께서 이 욥을 집중시키십니다. 욥의 이야기가 그 고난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던지는 질문을 생각하게 만듭니다. 욥은 매우 독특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짧은 이야기로 시작되지만 매우 긴 내용으로 그 대화를 주제로 나타난다는 것이죠. 우리 1장 1절 말씀 한번 보겠습니다. 우스 땅에 욥이라 불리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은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더라. 이 저자는요, 이 욥을 소개하면서 그를 흠이 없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고 설명을 합니다. 온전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진짜 진짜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온전하다라고 말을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온전한 자, 이 욥에게 갑자기 장면이 확 바뀌면서 하늘의 영역으로 넘어갑니다. 말씀 지워주셔도 됩니다. 네, 진짜 진짜 좋은 사람 이 욥에게 닥친 고난이 왜 닥치게 되었는가? 바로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천상의 존재들과 함께 회의를 하시는 장면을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다스리는지 잠시 잠깐 보여주는 모습처럼 우리는 인식할 수 있습니다. 천상의 존재 중에 사탄이라는 존재가 바로 나오는데요. 이 사탄이라는 것은요, 히브리어로 고발자 또는 기소자라고 한다고 합니다. 마치 법정의 한 장면처럼 하나님께서 그 천상의 존재들을 모아놓고 이야기를 나누시는데 그 중에 한 기소자, 이 고발자가 이 욥에 대해서 고발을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욥으로 참으로 의로운 자라고 하자 하나님 하나님 보십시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거예요. 1장 9절에서 11절 말씀입니다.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니 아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이렇게 말한다는 것이죠. 사탄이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복 주셨기 때문에 그가 하나님을 섬기는 거예요 라고 말이죠. 하나님께서 욥을 이뻐하시는 것, 그것은 먼저 하나님이 복 주셨기 때문에 욥이 순종하니까 하나님 이뻐하는 거 아니에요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욥에게 고난을 줘서 그가 얼마나 의로운지 시험해 봅시다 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결국 욥에게 고통을 주는 것을 허락하십니다.
바로 우리는 이 지점을 읽으면서 아, 의로운 욥이 사탄 때문에 고난을 받게 되었구나. 그래서 욥을 생각하면 우리는 고난, 고난, 고난을 떠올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러면서 우리는 한 가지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그럼 왜 의로운 사람들에게 고난을 허락하실까? 그 이유에 대한 답을 이 책을 통하여서 얻고자 한다라는 것이죠. 그 정답을 이 책에 쓰여져 있을 것이라고 우리는 추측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요, 의로운 자에게 고난이 주시는 그 하나님을 보기 때문이죠. 그런데 계속 읽다 보면 이 욥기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 정답을 주시지 않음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책 어디에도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얻을 수 없습니다. 근데 이 초반 부분을 자세히 보면 이 책이 진짜 말하고자 하는 부분을 제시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건 바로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께서 우주를 어떻게 다스리고 계시는가, 그 원칙에 대해서 생각하게 만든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를 이야기하는데 여러분, 하나님의 공의가 무엇입니까? 공의. 우리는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신가? 라는 질문을 받게 되면 우리는 누구나 그렇다라고 대답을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기적이지 않고 편협하지 않고 차별이 없이 누구에게나 공평하시니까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라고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맞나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시죠. 그런데 이 욥기의 전체를 통하여서 진짜 하나님은 공의로우신가? 라는 질문과 그에 대한 답을 우리에게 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욥은 이 고난을 겪는 궁극적인 이유, 그 이유에 대해서 끝까지 밝혀지지는 않지만 하나님의 공의에 대해서 끝까지 탐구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욥을 가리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가 세상에 없다라고 말이죠. 그렇게 평가를 하셨어요. 욥은 고난을 받았음에도 그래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자로 그려집니다. 바로 욥기 1장 21절 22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이르되 내가 모태에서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을지니이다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욥이 하나님께 고난을 받자마자 욥은 이러한 고백과 기도를 드렸습니다. 하나님, 내가 모태에서 알몸으로 나왔으니까 하나님 앞으로 다시 하나님 앞에 알몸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요 오직 여호와 하나님 찬양을 받아주시옵소서라고 말이죠.
그러자 사탄은 또다시 고발하는 것이죠. 그의 건강까지 한번 손대 봅시다. 목숨은 앗지 말라라는 그 하나님의 명령에 그 건강만은 손해를 봤습니다. 그러자 아내가 욕하며 저주하며 떠납니다. 욥기 2장 9절 10절입니다. 그의 아내가 그에게 이르되 당신이 그래도 자기의 온전함을 굳게 지키느냐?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그가 이르되 그대의 말이 한 어리석은 여자의 말과 같도다. 우리가 하나님께 복을 받았은즉 화도 받지 않겠느냐 하고 이 모든 일에 욥이 입술로 범죄하지 아니하니라. 욥은 이렇게 신실한 자였어요. 하나님의 선포처럼, 하나님께서 이미 보셨던 것처럼 의로운 자로 신실한 자로 끝까지 고난을 받는 중에도 하나님을 욕하지 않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자였어요. 이렇게 신실한 욥, 우리는 그 신실한 욥을 기억합니다. 언제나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욥, 그 욥을 기억합니다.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서 그 믿음이 흔들리지 않는 욥, 그 욥을 기억합니다. 근데 욥의 믿음이 흔들릴 때가 있다는 것을 아십니까? 욥의 믿음이 흔들릴 때는 바로 친구들이 찾아왔을 때입니다. 그의 친구들의 이름은요, 데만 사람 엘리바스, 수아 사람 빌닷, 그리고 나마 사람 소발인데요. 그들 모두는 욥처럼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그들은 이 고대 근동 시대 하나님께서 인간에 대한 그 고난에 대한 인식을 잘 대변하는 사람들로 이렇게 욥의 친구들을 보여주십니다. 이들은 하나님을 잘 아는 자들이었어요. 친구들이 욥에게 한 말을 들어보면요, 이론적으로 그 지식적으로는 크게 틀린 말이 없습니다. 그가 다 맞는 것처럼 보여지기도 하고요. 당시 하나님께서 공의를 실천하신 그 방식에 대해서 우리가 어떻게 해석하고 있는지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치 지금 우리의 생각처럼요. 지금 저의 생각처럼요. 그냥 보고 나면 이게 욥의 친구들이 말인가? 하나님께서 옳지 않다고 하신 말이 이 말이 맞나? 라고 느껴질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이 친구들이 처음 욥을 찾아왔을 때는 욥의 고통을 바라보며 7일 동안 함께 슬퍼하고 애통했는데, 이 욥과 친구들의 대화를 계속 하다 보면 욥은 결국 이 하나님은 정말 공의로우신가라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하나님은 이 우주를 엄격한 공의의 원칙 가운데 다스리시는가? 이 질문을 하게 되는데요. 욥과 친구들은 그것에 대해서 대화를 하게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공의가 어떠해야 하는지 논쟁을 하게 된다는 겁니다. 다시 말해 우주의 모든 일어나는 일은 하나님께서 반드시 이 엄격한 공의의 원칙을 따라야 한다라고 이 욥과 욥의 친구들은 가정하고 있습니다.
즉, 만일 하나님께서 지혜롭고 선하시며 하나님의 그 경외로운 그 좋은 분이라면 하나님께서 이 하나님을 따르는 이들에게 좋은 일을 보상해 주실 것이다 라고 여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하나님을 잘 따르고 섬기면 하나님께서 보상해 주시나요? 악하고 어리석은 자에게, 죄를 짓는 자들에게 나쁜 일이 일어나나요? 하나님께서 벌하심이 있나요? 우리는 그것이 공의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것이죠. 근데 욥기를 찬찬히 읽고 보면 하나님이 생각하는 공의와 우리가 생각하는 공의가 조금은 다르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욥은 이 공의에 대해서 일관된 주장을 합니다. 바로 무엇보다 자신이 무죄하다는 주장이라는 것이죠. 자신이 무죄하기 때문에 자신이 받는 고난은 하나님이 내리신 벌이 아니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실을 알고 있지만 이 욥의 주장은 이 친구들의 주장과는 반대가 되는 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지금 욥이 받고 있는 벌은 네가 죄를 지어서야라고 친구들은 이야기함에도 욥은 나는 죄를 짓지 않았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공의로우시지 않은 분이야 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시지 않은 분인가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인데 왜 욥에게 이 고난이 자리 잡게 되었을까? 욥은 그것에 대해서 끊임없이 고민하며 결국 하나님을 비판하는 결론까지 이르게 됩니다. 자신의 태어난 것을 저주하고 하나님께 불평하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지 않거나 혹은 한술 더 떠서 불의하시다고 이야기합니다. 이게 바로 욥의 주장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공의로우시지 않다. 하나님은 불의하시다. 욥의 주장이었어요. 반면에 친구들의 생각은 조금 욥과는 반대됐다라고 이야기했죠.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다. 언제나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고 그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고 계시기 때문에 네가 벌을 받는 것, 네가 죄를 지어서야 아직도 회개하지 않는 이 욥을 비난하고 있는 것이죠. 욥은 정말 뭔가 뭔가 나쁜 이 일을 했기 때문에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이 모든 재산과 자식들을 죽일 만큼 큰 벌을 내렸고, 지금 온몸에 종기가 나서 아픈 큰 벌을 내렸고, 아직도 회개하지 않는 너에게 목숨을 잃는 벌까지 일어날 것이다. 그렇게 욥의 친구들은 주장하는 것이죠.
결국 이 욥은 이 친구들과의 논쟁 가운데 진절머리가 나서 하나님 앞에 격정적으로, 이 감정적으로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의로우시다고 생각했는데 지금은 고난으로 인해 의심하고 있습니다라고 기도하게 됩니다. 이렇게 감정의 폭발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하나님 왜 자신을 괴롭히시냐고 비난하기도 하고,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불의로 조정하신다라고 그렇게 하나님을 편협하다고 이야기하기도 하고, 그런데 문득 욥은 이런 비난과 하나님 앞에 감정을 호소하는 중에 두려웠나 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정말 의로우시길 바랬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두서없이 말을 이어가다가 결국 마지막에 하나님, 나는 무죄합니다 라고 진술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직접 나셔서 나에게 응답을 주십시오라고 하나님께 설명을 요구하게 되죠. 그렇게 나타난 사람이 바로 엘리후입니다. 엘리후라는 사람은요, 바로 이 이스라엘 사람이 아닌데요, 히브리 이름을 똑같이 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엘리후는 친구들과는 조금 다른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며 우주를 언제나 공의로 다스리시지만 지금 선한 사람인 욥, 너가 고난받는 것, 그것은 좀 더 정교하게 짜여진 결론이 있어. 단지 과거의 죄를 벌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미래의 죄를 짓지 않도록 경고하시는 것일 수도 있어. 하나님은 고난과 고통을 통해서 사람의 성품을 빚으시거나 귀중한 교훈을 가르칠 수도 있어. 그렇게 엘리후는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엘리후는 왜 욥이 고난받는지 그렇게 결론은 짓진 않지만 고난받는 이유에 대해서 추측을 하기 시작하죠. 그러면서 하나님을 불의하시다라고 이야기하는 이 잘못됨을 회개하라고 이야기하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의 지혜와 말 속에, 그 논쟁 속에 여전히 우리는 수수께끼가 남아있습니다. 왜 욥은, 왜 의로운 사람은 고난을 받고 고통을 받는가? 이 수수께끼에 대해서 답을 내주진 않지만 하나님께서 공의로우시고 우리를 다스리고 계심을 이 욥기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갑자기 회오리 바람처럼 나타나 욥에게 말씀하십니다. 먼저 욥에게 하나님은 불의하시고 우주를 공의로 다스리지 않는다고 비난한 것에 대해서 대응하시며 하나님께서 욥에게 일종의 가상우주 체험을 시키십니다. 그러면서 질문을 던지십니다. 욥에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욥아, 너는 내가 지구를 설계하고 별자리를 정할 때 그 근처에도 있었느냐? 너는 아침에게 명령하고 날씨를 주관한 적이라도 있느냐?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욥에게 이 우주 만물과 세상의 통치에 대해서 말씀하시며 자신이 그렇게 큰 분이기 때문에 너는 나를 다 이해하지 못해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하나님은 자세하게 산양이 풀을 뜯는 습관, 암사슴이 출산하는 것, 사자와 들나귀들이 먹이를 먹는 방식에 대해서 묘사하시면서 이 하나님께서 이 공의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하나님께서 세상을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자세하게 말씀하신다는 것이죠. 욥과 친구들은 하나의 가정을 했어요. 나름대로의 가정을 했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공의로 세상을 다스린 모습에 대해서 말이죠. 그 깊이 깔린 하나의 가정은요, 바로 이 세상은 공의롭다, 세상은 자신에게 돌아간다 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분이시지만 자신에게 맞춰져 있지 않다는 것을 친구들은 몰랐다는 거예요. 우리 인간들은 몰랐다는 것이죠. 먼저 우주는 광활하고 복잡한 것임을 그들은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이 모든 것들을 통치하고 계심을 그들은 몰랐다라는 것입니다. 언제나 욥과 그 친구들의 시각에서 그 경험한 작은 범위 안에서 선한 사람은 복을 받아야 되고 악한 사람은 벌을 받아야 돼. 그게 공의야 라고 이야기를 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욥과 친구들의 관점에서 하나님께서 불의라고, 하나님께서 그 공의하시지 않다고 그렇게 비난하게 된 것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맹비난할 위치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판단할 위치에 있지 않다라는 것이죠.
욥은 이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것, 이 가상의 체험이 끝나자마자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회개의 기도를 드리는 욥의 모습, 그 모습은 매우 우리들의 모습과 좀 닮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다스리는 것, 하나님께서 세상을 바라보시는 것, 그것은 선과 악 단순히 그렇게 나뉘지는 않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이 욥에게 설명하셨던 그 베헤못과 리워야단처럼 말이죠. 하나님께서는 이 베헤못과 리워야단이 세상 사람들에겐 두려움과 혼돈의 상징일지 몰라도 때로는 평화를 하게 하시고 때로는 그들을 통하여서 이 세상을 통치하시고 안정되게 하시는 그 모습들을 보여주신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세상은 안전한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세상은 질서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세상은 아름다운 것처럼 보이지만 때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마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그 모든 환상과 피조물들처럼 말이죠. 욥은 결국 그 하나님 앞에 오늘의 본문의 기도를 하게 됩니다. 오늘의 본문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 말씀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욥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주께서는 못하실 일이 없사오며 무슨 계획이든지 못 이룰 것이 없는 줄 아오니 무지한 말로 이치를 가리는 자가 누구니이까? 나는 깨닫지도 못한 일을 말하였고 스스로 알 수도 없고 헤아리기도 어려운 일을 말하였나이다. 내가 말하겠사오니 주는 들으시고 내가 주께 묻겠사오니 주여 내게 알게 하옵소서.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오나 이젠 눈으로 주를 배움나이다. 그러므로 내가 스스로 거두어드리고 티끌과 재 가운데서 회개하나이다. 욥은 이렇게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됩니다. 자신의 무지함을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자신의 편협된 생각을 이야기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것은 뿐만 하나님과 욥 사이만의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우리고도 하나님 앞에 때론 하나님 왜 그러십니까? 하나님 왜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으십니까? 아니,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문제만은 아닌 것 같아요. 때로는 우리와 이웃 사이에도, 때론 오해하고 때론 나 혼자 생각하고 내가 바라보지 못하는 것을, 내가 생각하지 못하는 것을, 내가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당연하게 여기지 못하고 그저 내 뜻과 내 생각대로 그렇게 판단하고 나 혼자 결론을 내리기도 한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감정적으로 때론 하나님 앞에 그 관계 속에서 나아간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회개했던 욥에게 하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욥의 친구들이 틀렸고 하나님의 공의에 대한 그들의 생각이 너무나도 단순해서 이 세상의 복잡성과 하나님의 지혜에 대해 옳게 설명할 수 없다라고 말하면서, 그런데 단 한 가지, 욥 너는 옳았어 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제가 이 긴 시간 동안 설명했던 욥의 이야기, 욥의 이야기가 다 옳았나요? 욥의 이야기는 다 옳진 않았습니다. 욥의 말들 전혀 옳지 않았습니다. 전혀 맞지 않았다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공의로우신데 왜 하나님은 공의로우시지 않아? 하나님은 불의하셔 불평했고 자신의 난 것조차, 자신의 태어남조차 저주했고 하나님 앞에 그저 매달렸던 그 욥이 다 옳았던 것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욥 너는 옳았어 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무엇이 옳았느냐? 그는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이 옳았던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감정과 고통을 토로하고 그분과 직접 대화했던 것이 옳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바라며 하나님을 알길 원했던 것이 옳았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욱 알아갔던 것이 옳았던 것이죠. 그렇게 기도로 몸부림치는 것, 그 모든 것들이 옳았다. 그 모든 것들이 바로 나의 뜻을 알기에, 나의 생각을 알기에 옳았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욥은 선한 사람이었지만 완전한 사람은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욥은 하나님에 대해서 알았지만 온전히 하나님을 이해했던 사람은 아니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욥을 닮아갈 수 있는 것, 그것은 딱 한 가지 있다면 바로 욥의 기도를 닮아갔으면 좋겠습니다. 항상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것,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 그것은 우리의 뜻이 하나님의 뜻과 일치되길 원하는 것, 그것인 줄 믿습니다. 언제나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하나님의 아는 것을 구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찬양하며.